강원일보 십칠 일자 기사입니다. 불에 탄 화폐 어떻게 되나 라는 기사인데요. 산불이 나면 정신없이 집을 나서서 대피하느라 집에 있는 현금까지는 미처 챙기지 못하고 나오게 되죠. 만약 산불로 현금이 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손상된 화폐를 한국은행에 가져가면 새 화폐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손상된 상태에 따라 교환 규모를 결정하는데요. 지폐의 경우 남은 면적이 원래의 사분의 삼 이상인 경우엔 전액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 남은 면적이 원래의 오분의 이 이상, 사분의 삼 미만인 경우에는 반액 교환할 수 있고요. 남은 면적이 원래 면적의 오분의 이 미만이면 무효 처리돼 교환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남아있는 크기가 중요한 만큼 인터넷에선 최대한 보상을 받으려면 불에 탄 상태 그대로 상자나 용기에 담을 것을 추천하고 있는데요. 동전은 모양을 알아보기 어렵거나 진위 판별이 어려운 경우를 제외하고는 액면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한편 고성과 강릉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한 지난 이천십구 년 당시 한국은행 강원본부와 강릉본부에서는요, 교환한 연간 화폐 규모가 일억 삼천이백팔십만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산불로 인한 피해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선 현금을 탄 그대로 최대한 보존해서 한국은행에 가져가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이번엔 강원일보 영월 삼척 고속도로 카운트다운 사월 말 예타 대상 선정 여부 결정이라는 기사인데요. 민선 팔 기 강원도정 최대 역점 에스오씨로 꼽히는 영월 삼척 고속도로 사업 추진 여부가 사월 말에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강원도에 따르면 정부는 이르면 이달 말 영월 삼척 고속도로 사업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포함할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대상 사업에 선정돼야만 사업 추진이 가능하며 향후 예타 면제 여부도 검토해 볼 수 있어서 이번 결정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이에 강원도는 총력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을 면담하고 영월 삼척 고속도로 추진을 위한 정부 지원을 건의할 방침입니다. 영월 삼척 고속도로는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의 중점 사업으로 반영됐지만 국토교통부가 분석한 비용 대비 편익이 영 점 삼에 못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서 사업 추진을 장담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산악지대를 지나는 구간이라 교량과 터널 등의 비중이 높아 총 사업비가 사조 구천구십육억 원에 달할 예정입니다. 만약 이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기대되는 효과로는요, 폐광지와 동해, 삼척, 경북 울진 등 동해안 남부권 접근성 향상과 평택항을 동해항 최단, 평택항과 동해항을 최단 거리로 연결함으로써 동해항 활성화 등이 있습니다.